아마추어처럼 안절부절하긴.
사실은 저요. 무대에 서본 적이 없어요.
뭐라고? 넌 뮤지션이라며.
맞아요. 그러니까 미래예요.
어우, 이기면?
제가 이기면요.
이기면이라니. 어, 아니 아니 안돼 안돼. 네 인생이 걸린 중요한 대회인데 처음이면 어떡해. 내가 대신 나갈게.
아, 안 돼요. 제가 올라갈 거예요.
왜?
무대 위에서 노래 한 곡 못 부르면서 어떻게 뮤지션이 되겠어요?
집에 안 갈 거야?
델라크루즈 축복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전 증명하고 싶어요. 제가 할 수 있다는 거.
어, 어쩜 그리 대견한 생각을. 근데 왜 지금, 지금이냐고! 아이, 아우, 그래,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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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노래할 거지? 노래할 거면 제대로 하자. 먼저 긴장부터 풀어. 뼈다귀 하나하나씩.
으,
이번엔 추임새 큰 소리로.
그걸 하라고요?
그래, 질러. 목이 터져라. 쭈! 아, 역시 좋아. 봤지? 이제 네 차례야.
아, 아이, 아이, 아, 아.
어, 그게 아니지.